총재님 못하시는 게 뭡니까?
못하는 게 없다는 게 못하는 거예요.
허경영 대통령 후보님 대통령 되시면 엄마 아빠가 있는 아이들은 부모님이 일억씩 받아서 좋겠지만 저는 일억 받을 부모님이 안 계시고 보육원에 있는데 부모 없는 아이들은 돈을 못 받나요? 라고 질문했습니다.
부모 없는 아이도 열여덟 살 되면 받죠. 근데 열여덟 살 아니니까 열여덟 살 되면 배당금이 나와요. 지금 고아원에 있는 애들이 저 나이가 되면은 고아원을 나가야 돼. 예? 그래 쟤들이 예, 지금 고아원에 있는데 한 백만 명 돼요. 어, 상당히 많아요. 어, 보호를 받는 아이들이, 부모 없는 아이들이. 그 저들에 대한 대책이 국가가 전무후무해. 열여덟까지는 보장을 해주는데 성인이 되면 고아원에서 내쫓아. 무조건 나가야 된다. 보상이 안 나오니까 생활비가 안 나와. 지원이 없으니까 내보내야 되는데, 그러면은 쟤들에 대한 대책이 있냐? 없어요. 근데 허경영이가 국민배당금 주면 대책이 있죠? 그냥 자동 대책이 있어. 어, 지생활은 충분히 돼. 그러니까 나가면서도 괜찮은데 그냥 고아원에 있던 애를 열여덟 살 됐다고 내쫓거든. 그러면 애들이 어떻게 된지 알아요? 탈선해요. 내그치 뭐 주경야독 하나? 안 해요. 이상한 곳에 빠져. 심지어 고아원에서까지 쫓겨났다는 거야, 이제. 쫓아내버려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어, 내가 저 고아에 대한 대책까지 이미 완벽하게 서 있고, 또 대학교 등록금 못 내는 사람 없어져. 서 있죠? 어머, 백오십만 원씩 나오는데 뭐 등록금 그거 못 내. 맞아, 맞아. 어, 그래서 굉장히 좋은 정책이 국민배당금이에요. 그 학생은 일억은 못 받지. 근데 그 학생도 결혼하면 삼억 받아. 맞아, 맞아. 다 자기 혜택이 기다리고 있어. 재밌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우리가 기다려지는 세상. 매월 말 이달에는 보다 국민배당금이 백칠십만 원이 들어올까? 백팔십만 원이 들어올까? 이거 기다려지죠? 재미있는 시대가 와요. 이렇게 사람이 좀 재미가 있어야 세상 살맛이 있지. 너무 다들 우울해. 에? 하늘궁에 오면 재밌죠? 특히 내 강의 못 듣는 사람 불행한 사람들이야. 내 강의 들으면 재밌어요. 세상이 보여.
유엔본부 유치하면 국가 경제 발전하고 남북전쟁 없어지니 세계 평화 이루어지네. 뉴딜 정책 실행하면 실업 문제 해결되고 국민연금 없어지니 세상 살기 좋아지네. 살기 좋은 우리나라 기호 팔 번 허경영.